이번 판 좀 잘하는 거 해볼까요? 잘하는 거. 르블랑? 르블랑은 밴돼서 못해요. 밴 안, 밴 안 됐을 경우 르블랑 할게요. 밴 안 됐으면. 음, 르블랑 진짜 오랜만에 한다. 아, 근데 제가 원래는 르블랑 아무리 봐도 감전이거든요. 감전인데 수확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은. 어쨌든 봅시다. 저도 그 수확 들고 르블랑 처음 해봐요. 뭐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프리시즌의 르블랑 첫 판이에요. 유튜브에 올렸던 거 있잖아요. 그게 마지막 르블랑이었어. 한번 써보고 어, 직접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좀 느껴볼게요. 손으로. 가봅시다. 이게 얼마만에 르블랑이야? 이쪽으로 위로 무빙 해서 평타 한 대 더 치고 빠지면은 수확까지 얻을 수 있죠.
전형적인 속임수.
장화 그리고 와드. 이게 아리같이 논타겟 챔프 애들 상대로는 신발을 빨리 올리면 비교 또 이제 스킬 피하기가 쉬우니까 장화가 괜찮은 선택 같아요.
내가 거짓.
아! 아, 이제 이거는 수확, 이게 감전이었으면 잡는 건데. 이를 바로 맞췄어야 되는데. 르블랑은 지금 일 tier죠? 챔프 tier를 말씀드리자면 일 tier 정도? 그럼 일 tier는 뭔데요, mid? 밴율은 딱 tier에 그 영향을 받지 않는 건가? 난 밴율 제일 높은 게 제일 좋은 거라 생각하는데 tier 높고. 카타리나 카사딘 아닌, 걔네들은 일 tier가 아닌데? 정말 아니에요, 그거는.
전형적인 속임수.
이거 이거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카이사가 되게 잘 컸네. 안 가도 잡겠다. 아, 이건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카이사가 여기서 튀어나오냐? 이거 큰일 났는데. 카이사 팔백오십 원 먹었는데? 내가 저 카이사의 현상금을 떼와야겠어. 아, 주포 같네. 저건 잡기는 물론 이걸 리신이 잡아주면 좋겠다. 카이사는. 아트록스 같은 거였으면은 바로 잡으러 들어갔을 텐데. 아, 들어오면 뒤로 빠져요. 렌즈 키고. 아, 이거 니가 먹으면 어떡해요. 솔킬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이지 않았어 이거? 와, 뭐야, 바론을 벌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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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거 가렌 잘 버티거든요 되게. 이거 카이사 사슬 걸었어 사슬 걸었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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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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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공허 살 돈 나왔으니까 난 공허를 얼른 사고 그래야 좀 딜이 더 잘 박힐 거거든요. 이거 바로 가는 거 같은데? 일단 그라가스부터 잡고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죽었다. 어? 뭐야, 사이온 안 찍네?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지 여기서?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상대 마저 없는 게 그라가스, 아리. 잡았다. 잡았다. 힐 좀. 타워부터 깨고. 카이사, 카이사. 아리 부활했음. 사이온 잡을 수 있어. 이거 타워 밀고 큐알. 어, 큐 안 맞고 죽네. 끝낼 수 있나 이거? 끝냈다, 끝났다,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네, 진짜 오랜만에 르블랑 잡았는데 첫 판부터 이러네. <laughs> 아우, 잘했어 우리 팀. 응? 딜량? 딜량은 근데 상대 카이사도 되게 딜 잘했어요. 그래서.